자, 이제 프로필, 자기소개 영상, 그리고 연기 영상이 준비되셨다면 열심히 돌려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남차티비 차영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어, 무언가를 지속한다는 게 어렵다는 걸 새삼 느낍니다. 다름이 아니라 어, 제가 소속사랑 계약을 정리하고 이제 프리랜서 배우로 홀로서기를 시작했습니다. 혼자 활동했던 시절로 돌아가서 이제 다시 발로 뛰고 열정을 불태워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저처럼 혼자 활동하시는 배우분들 그리고 배우 지망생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혼자 활동하실 때는 어떤 방법으로 일을 구하는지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첫째로 배우 프로필을 만드셔야 됩니다. 회사원으로 치면 명함 같은 거죠. 본인의 프로필 사진과 개인정보, 이력 등이 담긴 프로필을 만들어서 영화사, 제작사, 그리고 에이전시, 캐스팅 디렉터 등 관계자분들께 전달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프로필이 완성되셨다면은 자기소개 영상과 연기 영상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기소개 영상은 간단하게 음성이 담긴 자기소개와 얼굴 정면, 좌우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차영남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바스트샷뿐만 아니라 전신으로도 정면 좌우를 찍어서 영상을 합쳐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연기 영상은 본인이 출연한 작품의 출연분을 편집하면 제일 좋은데, 단역으로 출연해서 이제 출연분이 너무 짧거나 아니면 대사가 너무 적거나 하시다면 자유연기 영상을 함께 편집하셔도 좋습니다. 연기 영상을 통해서 연기력을 보기도 하지만 이제 카메라에 담긴 이미지나 음성, 연기 톤 등을 확인하는 절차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오디션장에 불러서 연기는 다시 확인을 하실 테니까요. 자, 이제 프로필, 자기소개 영상, 그리고 연기 영상이 준비되셨다면 열심히 돌려야 됩니다. 포털 사이트에 배우 프로필 접수라고 검색하시면 열정적인 배우분들이 투어한 곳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주소들을 취합해서 동선을 잘 짜신 뒤에 투어를 하시면 되는데요. 어, 영화사나 제작사 같은 경우에는 진행 중인 작품이 있을 때 프로필 파일을 받는 프로필 박스를 사무실 앞에 둡니다. 진행을 안 하고 있어도 배우분들이 워낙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업무에 차질이 생기지 않게 프로필 박스를 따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곳에 프로필 파일을 종이만 두지 말고 투명 홀더에 끼워서 넣어두시면 프로필이 구겨지거나 상하지 않고 담당자분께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전시의 경우에는 네이버에 에이전시라고 검색하시면 쭉 나옵니다. 사무실마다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하셔서 영상 미팅 진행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미팅 잡아주시는 곳도 있고 양식 보내드릴 테니 개인적으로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시는 곳도 있습니다. 해당 사무실 양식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영상 미팅 하러 가실 때는 최대한 깔끔하고 단정하게 하고 가시는 게 좋고, 포즈 몇 개와 이제 짧고 어, 밝은 자유연기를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어, 에이전시 같은 경우는 광고를 주로 진행하기 때문에 밝고 호감적인 이미지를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하셔서 에이전시 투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캐스팅 디렉터 분들은 회사에 소속되어 계신 분도 있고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보통은 이메일로 프로필을 받으시는데 바쁘시다 보니까 일일이 확인을 하시는지 여부를 알 수 없는 경우도 있고 카카오톡으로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인 폼을 가지고 계셔서 양식에 맞춰 업로드해야 하는 캐스팅 디렉터 분들도 있습니다. 이 또한 잘 검색해 보시면 이메일, 연락처 등 자료가 많이 나오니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연락하셔서 안녕하세요, 배우로 활동하는 누구누구누구입니다. 어, 프로필 보내드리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하시면 답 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진행하시는 작품 있을 때 이미지 맞는 역할이 있으면 연락 주실 겁니다. 어, 오늘 이렇게 기본적인 어, 혼자 일하는 배우가 매니저 없이 일을 구할 때 해야 할 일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혼자 하다 보면 프로필은 다 보냈는데 연락은 안 오고 오디션도 안 잡히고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는데 우리 모두 알맞은 때가 오길 기다리면서 열심히 연기 훈련하고 지치지 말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배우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